아, 이게 낫다. 민철이가 역시 방송 센스가 있어.
삼 대 삼이었으면 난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음, 음.
Hi. 아니 근데 나 여기 끼는 거 맞아 지금?
어, 진짜 그만.
괜찮아요. 나도 있어. 나도 그 신맵도 모르고.
아 근데 조일장 이 새끼 손가락 하나 구성되는 걸로 K리그에서 씨발 다 처먹고 있으면서 이 새끼 존나 찔찔거리네. 이놈 진짜 씨발 진짜.
오, 반갑습니다.
어? 그만 볶아 먹어라 너. 너 매프급이야.
야, 수범이 어디서 수범이 데리고 와야지.
아, 너 매프.
아직도 범신이랑 놀아요, 형님?
안녕하세요. 아, 아, 안 돼. 아니, 아니,
잡히잖아. 아니, 어?
야,
아니! 하하, 하하하, 진짜 어이가 없네.
뭐하냐 얘.
진짜, 진짜 어이가 없다.
아니 석을 다 뽑아가지고 그냥 지지쳐버리네?
현재님, 진짜. 아니, 진짜.
아니, 뭐 그런 빌드를 하냐?
현재님. 아니, 왜, 옷 걸어리버 멀티 안 했어요? 그 자기가 자신 있게 말해놓고.
저, 저 맵은 못해요. 맵이. 맵이 못하는 맵이.
어, 뭐야, 이거 상, 상대 지금 뽑은 건가, 상대?
아니, 그럼 그냥 이제 무난한 거 있죠, 무난한 거.
뽑았어? 아,
현재다. 현재야?
그 나쁘진 않아요. 아니요.
일장?
오, 일장형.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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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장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해보자.
옵저버.
어, 됐다. 옵서버? 하세요.
아니, 저쪽이 세 명 먹었는데요?
이거 원래 펀딩 순으로 먹어요.
아, 어, 풍순서라서. 음.
아, 그렇구나.
우리가 풍이 약하다는 건데 먹으면 됩니다.
오, 자리 좋아.
오, 원산 아니야? 이거 오버 진짜 빨리 보긴 해.
아,
진짜 좋아.
그리고 이게 멀티 먹기가 훨씬 편해. 이게 게임 괜찮아 이러면.
그치, 자리가, 자리 좋아. 자리 제일 좋아.
아, 아니, 야, 제발.
근데 현재님,
네.
혹시 진짜 죄송한데 영재님한테 사과 한 번만 해주실 수 없나요?
미안해요.
네.
머리 조아리면서 해라 임마. 어? 어. 아니, 이 새끼 뭐 윤중형 만나가지고 그,
아, 나 그런 맵 하기가 너무 싫어. 너무 가깝고 저 역언덕이라.
아, 왜 이렇게 따지는 게 많아. 상대 윤중형이면 다 이긴다고 허우한장담 하더만. 어?
저런 맵은
그러니깐요.
아니 진짜.
빌드 싸움이 너무 심해. 그래서 two gate 한 건데.
아니 근데 two gate는 다 지는 빌드 같던데? 상대 야 심지어 어떻게 서치했는 줄 알아? 대각으로 간 다음에 한 시로 간 다음에 일곱 시로 시작해서 그럼 이기는 빌드 없다는 거 아니야?
<laughs>
최고의 상황 아니야 이게?
근데 생각보다 안 가깝네.
이럴 거면
나 존나 가까울 줄 알고 한 거거든. 내가 zealot을 멈춰서 그런가?
생각보다는 안 가깝지.
원래 투드라 뜨기 전에 도착해야 되거든?
안, 응. 근데 생각보다는 안 가깝지.
어? 넥서스 안 지어진다.
이거 넥서스 안 지워져! 넥서스 안 지워져!
넥서스 안 지어진다!
넥서스 안 지워져!
진짜요?
넥서스 안 지어져요, 저거.
아, 이거 한 칸, 이거 그 점선이 넥서스 칸이죠?
네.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로?
와, 아니 뭐야?
아니 진짜 미친놈 아니야?
잠깐만, 윤철님.
진짜 미친놈 아니냐고.
십이 합 하면 게임 터지긴 해요, 진짜 이거.
끝났어. 아니 게임 끝났어.
잠시만.
아니 게임이 끝났어. 질 수가. 십이 합 찍히지 이거 되지? 십이 합이야 이거 현재야?
어, 됐어, 됐어, 됐어.
십이 합이죠.
십이 합, 십이 합인 것 같은데요?
어 강되네 십이 합. 아니 이거 끝났잖아.
십이 합이에요.
끝났다니까?
야, 게이트 취소했어!
와, 잠깐만.
근데 이러고 땡렉하면 어때요?
근데 땡땡케어 토, 아니 저가 무조건 좋아요.
그래도 손해죠? 와, 이거 게이트.
무조건 좋아요. 안 지어져서 근데 취소한 게 낫긴 하네 토스는 결국은.
어.
그러네.
와, 땡렉이다.
옆에라도 아예 안 지어지니까.
아, 완성했으면 레전드인데 진짜.
뭔가 이 아니 근데 일장님 이거 보고 겁나 째는 땡렉이라고 생각하진 않겠죠? 취소한 것도 봤겠죠?
취소한 거
취소한 거 못
아, 취소한 건 못 봐, 못 보긴
모를 거예요.
봤을라나?
했는데. 아, 근데 뭔가 느리다고는 생각할 것 같은데 이거 타이밍이.
그러니까 얘 말도 안 되게 느리긴 해요 지금.
어, 타스타테 앞마당 운영하나?
얘 아니 심시도 못하네 지금
일장진?
오오, 사스타트 많다.
보면.
어, 심시티 안 되는 것 같아. 이맵 심시티 어려워.
<gasps> 오, 나이스.
아니 밑에서부터 일자로 해야 되는데 이거.
그리고 포인트가 뭐냐면은 가스통 밑에도 링이 지나가죠 이거 지금.
오, 아, 이렇게.
길이 많아. 심시티 개판이에요 개판. 예, 심시티는 자기의 얼굴이라고 하는 게 장윤철인데 지금 면상 썩었다는 거죠 이거.
어.
어?
뭐야?
<laughs>
이거
어, 여기 먹고.
면상 썩은 연출.
이거 포토 간당간당한데 마당에서 링찍은 무조건 쌩 까는데.
예, 어, 면성 윤철. 어.
마당이 지금 쌩 깔 것 같은데?
심시티 개판이에요 진짜로.
이거 가스 포토 원래 해야 되거든?
아니 야 이거 고칠성에서 그냥 언덕 올라가도 되는 거 안 돼?
무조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역언덕 의미 없지 않아 이거 진짜? 캐논 위치가 나오나?
안 되나 이거 안 쌩까이나? 아, 얘 probe 쉬고 있구나. probe 더 욕심 안 내네.
포토가.
엄청 좋긴 하다.
유리해. 이거 생내기 생내기 아니야. 그리고 이런 상황일 때 너가 말한 빌드 딱 하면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야?
아, 근데 가는 방향이 뮤탈이 정비 잘하고 가야 돼서.
어, 방향이 안 좋다. 그러니까 방향이 안 좋다. 연멀티 가스 삼천으로 줄었는데 이맵.
어, 그래도, 그러게, 연몰 삼천이네.
음. 근데 이맵 심시티가 너무 어지럽다 토스. 어떻게 해야 돼? 나오긴 해?
이, 이런 자리는 돼요. 밑에서부터 pylon 지금 일자로 돼요. 다섯 시가 이상하고,
아 토스 열, 아, 아 그래 열한 시 되는 거야 밑에 pylon 지으면?
네, 제일 밑에부터 pylon으로 위로 포지랑 게이트 지어야 돼요.
아, 아.
그럼, 그럼 한 줄로 막혀요.
음.
아니 게이트 위치가 레전드네. 그래요? 최저가 잘해가지고 하면 난 될 것 같은데?
그 현재님이 말한 뮤탈 그 거시 그거요?
네.
아마도 하지 않을까요? 난 그거 연습 도와줄 때 그게 제일 빡셌는데.
음.
이러면 괜히 히드라 쓰는 것보단 나 히드라 쓰면 토스가 편해질 수 있어.
인정, 인정.
이게 마당이 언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캐논도 적게 짓고 짤 수 있고.
음. 근데 저 궁금한 게 여기 나올 때 잘 나와지나요? 토스? 그거? 안 맞아?
그냥 포토 왼쪽으로 나와야죠. 저 위로.
어, 길이 좁긴 한데.
포토랑 넥서스 사이도 다 나와져요? Dragoon?
네, dragoon 나와줘요. 한 칸 떨어져 있어서.
그럼 저 게이트에서도 dragoon 안 끼고 다 나와요?
네, 위로 나와요.
아, 위로 나오는구나.
저렇게.
어, 바로 됐다.
오케이, 잡고. 아, 여기서 끝내야 돼. 슈퍼 가면 진짜 몰라.
그래.
아니, 이거.
이제는 요- 별내기통님도 못 믿게 됐단 말이에요, 진짜.
아, 저 새끼 못 믿어, 저거 진짜.
저 다 진다니까 원래.
근데 원래 뭐, 자, 다지긴 해요.
아까 아, 오 아직 안 지었구나.
어때, 현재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딱 말해봐.
아니 웬만하면 통해 진짜 그 빌드.
아, 투가스. 아, 근데 투가스 여섯 시에 파지, 맞지?
아 근데 어딜 지어도 똑같아 어차피. 마당이 짓는 게 더 나을 수 있어.
상관없어?
어차피 토스 투 캐논 절대 안 짓거든요.
아, 본진에?
예. 투 캐논 솔직히 이거 보고 지을 수가 없어.
아, 오물타 팔 커지를 바로 찍어서 가는 거야? 방업 안 하고?
예, 방업 안 하고. 그러니까 일단 scourge부터
타이트하게?
아, 근데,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아.
어, 오버 안 찍힐 것 같은데?
뮤탈이야.
아.
그러니까 뮤탈 지금 안 찍고 scourge부터 찍고 나서요.
이거 오버 못 잡죠?
아, 그래.
네, 못 잡아요.
삼천이니까.
왔을 때 spire가 터져 있으면 못 잡아요.
아,
그래서 왔을 때.
그 상황 좋고. 아, 넥서스 완성됐어야 개꿀잼인데 너무 아쉽다.
아, 투스타인데?
그럼 어때? 무려?
포스타면 뮤탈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오뮤 팔컬지 이후에 어차피 히드라긴 하거든.
무려? 어.
아, scourge.
아이고, 아이고, 어, 안 죽었다.
뭐해? 왜 일로 가? 왜 일로 가?
근데 이거 동거 봤지?
아, 아, 투사를 볼라 하나?
어, 투스타 보면 좋겠다.
근데 어차피 저 투스타랑 상관없이 이게 오뮤탈 이후에 어차피 히드라 체제라서 괜찮아. 이게 방업을 안 하는 거라 어차피 히드라 체제거든.
음. 오, 살았다. 네.
이게 여기서 저 오뮤탈 때 어차피 저 투스타의 corsair 전에 도착해서 잡냐 못 잡냐 어차피 corsair를. 어, 이제 왜 안 뛰어? 뮤탈 왜 안 뛰어?
어,
뛰어 이제 뛰어.
팔 기다리는 거 아니야? 너가 말한 대로? 근데 이거, 야, 이거 설마 딱 육 커세어 나오냐?
아 근데 투스타라 원스타면 이게 절대 안 뜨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원스타는 어떻게든 저 테크 똑같이 해도 오 커가 끝이거든. 근데 육 커여도 이게
아, 이거,
육커세어면 아예 못 때리죠.
소모가 돼 원래.
아니, 이거 개짤막 상황인데?
그러니까 육, 육 커여도 소모가 돼야 돼. 무조건 두 기 이상은 박혀야 돼.
음.
육 커로 원래 방어, 아니 공업 안 돼 있으면 못 잡아 scourge를.
이게 이상 바뀌면 할만한 거야?
어, 딱, 어,
오케이. 일단 밑으로 밑으로 scourge 밑으로. 그치, 이거 소모 돼야 돼.
밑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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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왼쪽 하나 형. 아,
아, 왼쪽에서,
왼쪽도 하나,
아 괜찮, 괜찮아.
아, 위에서
이것도
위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
나오는,
무조건 못 잡아 토스가. 이거 진짜 막아지는 게 말이 안 돼.
어, 위에, 위에 커세요.
한 개만 붙여. 그렇지. 뒤에 나이스 한 개.
일로 띄우기?
밑에
후속 히드라 찍어야지, 후속.
밑에.
히드라 찍어야지. 뭐해?
왜 안 박았어? 아,
아, 뭐해?
아,
아, 안 박았다 제대로. 한 개만 붙여 probe에. 그렇지. 아 밑에 방금 한 개 잡는 거였는데.
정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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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은. 어, 왜 스컬지가 더 나오냐?
아 scourge. 아 형 scourge는 아니잖아.
왜? 아니, 히드라, 아, 이거 잘못 찍었네.
아니 이게 토스가 너무 너무 그냥 아무것도 없어.
히드라 찍으려다가.
scourge 뽑은 거야 후속을.
아, 설마, 아니, 아니, 설마 그, 에스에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니, 너가 말한 거 아까, 어. 그래, 그거야.
아 그러네. 이거 히드라 뽑아야 되는데 실수로 scourge 뽑은 거 같은데?
어, 그거야. 어, 내가 봤을 때 그거야.
아, 이거 너무 실망인데?
아니면 토스가 진짜 아무것도 없어서 뽑은 건데.
에스에스에스에이치알구나. 아 이거 피해 안 받아야 그나마 할만한 건데.
아니, 이거 상대도 장면잘림인데.
아, 그러니까 저 스코지가 히드라였으면. 근데 지금도 유리하긴 한데 분명히 유리한 거 아니야 인구가?
어? 유리하다고?
인구 몇 대 몇이에요
넌, 난 몰라.
인구 육십사 대 칠십일이에요.
본선은? 어, 그럼 괜찮아. 칠 차이잖아. 토스
육십육 대 칠십일. 지금 오 차이예요.
뭐야?
테마카가 없는 그거잖아 인구가. 저거가 유리하긴 한데, 아 이게 저래서 피해 안 봤으면.
뭐야? 저거 집 싸긴 해? 아니 그러면은 지금 히드라 언니 히드라 가가지고 뚫으면 안 돼?
아, 이게 언덕맵이라. 이게 보통 맵이었으면 지금 많이 좋거든?
음.
음. 이래도?
아, 저글링
아
그러니까 저거
잡은 거는.
우리 스포 갈라 안 했어.
투스타로 막아도 결국은 히드라 체제라 투스타가 별로 할 게 없어.
음.
원래 투스타가 방, 방업 찍고 뮤사한테 더 좋은데.
잠깐만. 어. 스포 받고.
아씨, 아홉 마리야.
아니 스포 받고 우리 달리면 안 되나? 안 되겠지?
오버만 제발 형, 오버만, 오버만 지켜줘. 아,
스파이스 다 잡았어.
그렇지.
한 마리도 못 죽인 거야, 커져?
아, 이게 이때 지금 박아야 되는데.
맞아요, 아홉 마리예요.
어, 이때 이라 도망가는데
그거. 아, 오버로드 다
불리하다. 맞지?
너무 많이 잡힌다.
개불리한 것 같은데요?
아니야, 이래.
너무 깔끔하게 먹힌 거 아니야?
오버로드 일단 칠십, 사십이에요.
아니야, 이래, 이래도 안 불리해.
아 진짜?
진짜? 네, 인구수 칠십 대 칠십칠이에요.
아니, 이거 무조건 저거가 좋아.
어? 아 진짜?
템플러 나왔다.
이게 토스가 기본적으로 투스타 간 다음에 저 templar 쪽이라 삼땡이 먹기가 힘들어 지금.
어 있어 생각도 안 되고.
아, 아, 지상병력이 힘이 없어서.
음 템땡이 센터 먹긴 해야지.
음, 이게 삼땡이를 먹기 어차피 적은 째져 있는 거라 오분만 죽은 거라 오분만 뽑으면 되거든.
맞아.
네.
오.
내가 인구는 안 보이지만 이거 무조건 저거가 좋아. 토스가 삼땡이를
인구 칠십구 대 팔십구예요.
오.
그러니까 못 먹는 그림이야 삼땡이는. 이 저거 어차피
어, 평,
우리 삼땡이 센터 먹자 이거.
커서도 지금 피카에서 이젠 안 잡힐 거 아니야. 이젠 더.
평생 못 먹나요?
형 이제 마당.
아니, 근데 오버 속업이,
아 근데 많아.
아 이제는 형 안 잡혀야 되는데.
아이고, 아, 오버 속업 됐다.
어 속업 됐어.
아 이제는 안 잡혀야 되는데.
아, 다 잡혔어.
아, 어. 야, 방어가 안 되니까 개 녹는다.
아 지금은 히드라 다섯 개만 서 있어도 또
아, 다크 왔어.
그건 괜찮아 어차피. 이게 토스가 가스가 부족해서 다크 드랍이나 이런 거를 말도 안 되게 안 털리면 토스 어쩔 수 없이 다크 드랍 같은 거 시도해야 돼. 이게 무난하게 zealot templar로 삼땡이 못 먹거든.
그러네. 근데 우리 오버 속업 돼 있긴 해.
그렇다고 지금 드라템도 못 가.
아, 히드라 너무 돈다.
가스가 없어서.
다크 숨겨놨어.
히드라 너무 돌아.
그래서 다크 한 개 더 뽑았네.
어, 드랍이네.
그러니까 이게 토스 약간 좀 무리해야 돼. 다크 드랍 같은 걸로.
아,
근데 아 뭐 털릴 것 같냐 왜? 생각 못 하는데?
그러니까요.
생각 못 해.
아 다크 드랍이.
어어어어, 근데 다크 알려줬어.
어 히드라 잡아줬네. 두 마리인 거 아네.
어.
어 근데 셔틀 안 뽑네? 실수로 안 지금 인구 막혔거나 실수로 못 찍었나 보다.
이제 봐 이제 나오겠지?
어, 이거
아무튼 우리 어디 뭐 센터 여기 먹어야 돼?
얘 분명히 아니 다크랑 저거 무조건 로보틱스랑 같이 돌렸을 텐데 안 찍혀있던 거야.
어 원래 지금 와야 되는데?
어, 무조건 안 찍혀있었어.
지금 인구수 백육 대 백이십삼이에요. 어, 셔틀 나왔다.
그러니까 이거 다크 드랍도 지금 타이밍 늦어.
백이십삼. 아 근데 털리면 어떡하나.
아, 다크 드랍만 형 뭔가 이상하지 않아? 어, 간다 간다 간다.
응. 가자 본진으로.
그래, 뭔가 다크 드랍 같잖아 이거 솔직히.
나이스. 어 커세어도 이상하잖아.
커세어가 overlord 무리하게 잡으려고 하잖아.
나이스. 이제 lurker 나오고.
어.
아니 진짜 좋긴 하거든. 아무것도 안 털리면.
어, 근데 커세어가 너무 많이 온다.
이게 말도 안 되게 좋아 그림이. 형 제발.
커세어 여덟 마리야.
커세 뭔가 이상하잖아.
아,
어머
형 제발 기지
overlord.
잡혔어.
오버만.
하나 와봐.
형 제발 오버.
이상하잖아요.
형 제발.
제발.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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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일단 흐물대는 거 봤어.
아니 중간에서 오버 껐는데?
아, 제발 overlord 와봐.
형 근데 제발 히드라 지키러 가. 어, 안돼.
오버 나오네.
아, 비제 뽑았네.
아 나오는구나.
나이스. 아, 비제
아, 나이스.
일부러 어
잘 뽑았다.
비제에서 뽑았다.
뽑아놨네.
제발 근데 두 개.
나이스.
근데 방업이라 안 죽는데? 아 안 죽는데? 더 와야 돼.
아니, 아.
오버 나왔어, 오버 나왔어, 오버 나왔어.
어, 오버 나왔어, 오버 나왔어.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까 지렸다.
어, 그래도 이 정도면.
근데 히드라 공업 이제 될, 왜 안 돼? 히드라 공업 왜 안 돼?
뭐 아직도 안 됐어? 됐다, 됐다.
이거 상대 능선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사이즈가.
못 잡는 거 아니야? 어디 잡아?
상대 능성이 그 센터 여기 말하는 거죠?
센터, 센터 능선. 아,
어 그러면 일곱 시 쪽으로 나오잖아 근데.
아 토스 절대 못 나와.
넓어서 여기 안 일로 일로 나오지 일곱 시로.
능, 능선 잡으면 절로 진출 못해.
맞아?
정면, 정면으로 올까봐. 토스 이거 삼땡이 먹고 가만히 있어야 돼 지금 토스는.
일업 됐어요. 일업 됐어요.
뭐 약간 뭐 셔틀 같은 거 저런 거 각 보면서.
음.
이게 dragoon 조합 제대로 안 된 상태라서 이게 그래야 약간 뒷방 약간 또 생각하고 해야 하는데 히드라가 저기 있어야.
일단 일업은 됐는데. 아, 센터. 어, 인구수가 백삼십이 대 백삼십구인데요?
어 비슷?
그러니까 지금, 지금도 괜찮은데 업글이 문제긴 해 단점은.
백삼십사.
아, 근데 센터 형 드론 좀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완성된지 좀 됐는데.
어 맞아. 여섯 시에서 째야 되는데 우리도 뽕 뽑고 있는 것 같아.
형 이거 아니 마당이랑 본진 거로 옮겨야 돼. 드론이 너무 많아 본진 마당이.
그 본진에 한 부대 이상 있는데?
엄청 많아 마당이랑.
어 그러네.
마당 마당이 너무
한 부대 세 마리인가 한 부대 네 마리. 어, 잠깐만. 여기
어 이거 일곱
많아.
센터.
시 일곱 시를 알아야 돼. 근데 일곱 시 말 안 되게 먹네.
아, 근데 센터가 너무 빡센데?
지금 아니 히드라 일곱 시로
아니 센터 밑에서 수비하면 할 수 있고 일곱 시 하 알아야 되는데. 템 템 템 템 템.
정말 템 템 템! 아,
아.
아.
이게 지금 둘 다 어지러운 상황이라 맵이.
아니, 템이 너무 많아.
센터 아니 센터가 잘 돌아가야 돼. 야 토스 본진 일꾼 뭐야 다 다섯 개인데?
아니, 템이 너무 많아.
어?
토스 일꾼 본진 다섯 개야.
이거 맨날 이러잖아.
어, 뭐야?
근데 저그전은 저거 심해.
에?
어.
엥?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테란전은 솔직히 뭐 사 멀티 오 멀티 지어 상관이 없는데 저그전은 심해.
어.
아니, 어? 뭐야?
아 근데 우리 센터 우리도 드론이 센터에 붙여야 되긴 해.
그니까 우리도 너무 없어. 여덟 덩이란 말이야 여기.
아, 나 뭔가 애매해 보이는데 게임이?
아, 근데 역언덕이라 이거 드라군이 위에서 때리면.
아, 이게 지금 진짜 zealot, 이거 zealot만 가지고 지금 센터 이게
아, 여덟 시 드라운브도 테마하는 게 빡세네.
한번 잡아 먹혀야 되는데, 저게 히드라 소수에 뭐 템 찝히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언덕을 잡아야지 게임이 편해져.
그러니까 우리 자기 쪽 언덕 센터를 잡더라도 잡아야 돼. 그래야 토스가 까다로운데.
어. 어디 쪽 언덕은 하나 먹어야 돼. 지금 이거 러커 배치 너무 불안해.
어, 우리 센터 언덕을 잡아야 돼. 그래야 편한데.
어, 이 길이 너무 많아서 이거 못 수비해 어차피.
아, 아니 형 여덟 시로 뛸 수 없나?
광역대 내려온다.
이 앞에, 아이고.
아, 빡세다. 이게 너무, 너무 토스가 편한 그림이야, 그림이. 이게 능선이라도 잡아야 토스가 좀 답답한데.
그러니까 여덟 시 너무 쉽게 먹었어. 어.
능선은 저쪽이 이미 먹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 쪽 저 센터 저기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corsair 아니 왜 무브 탔어 이거 싫어서 또.
아, 스톰 한 방.
우리 센터 멀티라도.
이거 아니 이거를 싸먹든가.
어, 아니 다 와야 돼. 어떻게든.
아니 이걸 싸먹든가 형. 러커 일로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싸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위로.
위로 와야지 위로.
이쪽, 이쪽으로.
어 위에 잡아 위를 잡아. 지금 지금 센터로 나가봐.
다 뛰어야 돼. 뛸 거면 다 뛰어야 돼요.
히드라.
뛸 거면 다
어떻게 해봐.
지금 다 나가봐.
뛰어야 돼.
진짜 형 나가봐.
아니, 스톰 없어. 이제 스톰 한 방이 끝이야.
엄마 어 오케이. 이제 없다.
아, 뭐야. 마나 찼네?
마당 거 여덟 시로 뛰던지 아니면 센터로 먹던지 뭘 해야 돼요.
아,
아 러커 형, 아 이거
아, 럴커.
아, 럴커 소모당한다.
먹어야 돼.
우리 공이업 안 되나?
그러니까 일, 이업 됐네. 아니 먹어.
일업이 너, 어, 일, 일업인데요?
아 못 먹어?
아, 럴커가 먹힌 상태에서
아니 이거 아 어디 한번.
아, 스톰 이제 찬, 찬다. 스톰 마나 찬다.
공이업 되긴 했는데, 아, 템 없다.
아, 마, 아, 템 없어. 두 방 더 남았다.
아, 여덟 시를 모른다 지금도 이거.
세 방 남았다.
그치 모르고 있지? 지금 유리하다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덟 시 이거 히드라도 마당 거 원래 무조건 뛰었어 이거 두 부대. 이게 마당에 히드라 너무 많아.
응. 아 그러네. 이거 여덟 시로 뛰면 깨는 거 아니야?
그치. 지금 이게 몰아쳐야 되는데 지금 센터랑.
아. 어?
어, 여덟 시 아, 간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잠깐만 우리
그러고 이제 뭐 약간 센터 있는 것들을 센터로 가야 되는데.
우리 넷이 무방비인데?
아니 아니 넷이 버려도 돼.
버려 그냥?
넷이 버려. 넷이 버려야 돼. 넷이로 오면. 넷이 버려야 돼.
어.
어, 넷이 안 간다.
어, 넷이 버려야 돼 어차피.
막으러 온다. 막으러 오면 어떡,
템 템 템 템 템 조심 템 조심. 잘라 잘라. 오케이 잘
어, 어, 스톰
괜찮아?
피했고.
뒤에 템도 잡았어?
다운이야. 어, 뒤에 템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이거 좋은 구도 싸움이거든요? 러커 에그 나이스.
좋아.
잠깐만. 깔끔하게 잠깐 이러면서 센터 몰아쳐야 돼. 인정? 센터 가야지.
그치, 후속으로. 후속 많거든 어차피.
아니 이거 지금 괜찮아졌어.
이거 잘 깼다.
아니, 템 한 방밖에 없어. 템
토스 이제 마당 자원 다
템 템 템 템 템
남아도 한 방.
떨어졌어.
템 템.
에, 템, 아!
아!
조금만 소모하면 돼. 아니 멀티 이제 네 개 대 한 개야.
아 잘 피했어.
네 개 대 한 개야 진짜.
네 개 된 개야?
아니, 템 없는데?
어 네 개 된 거긴 해.
위에 템 찝, 저 찝어야 되는데
템 마나 없는데?
어 트럭
센터 거?
마나 없어, 마나 없어.
트럭 센터 트럭 센터 센터 센터
뭐야 트래커! 오!
아,
트럭 센터 일 호 일 호 일 호.
위로 숨겨, 숨겨, 숨겨.
숨겨서.
템 상대 없어.
그렇지. 오!
옵 없어, 옵 없어. 그렇지! 일장신 그래. 이러고 이들아 센터.
제발.
와,
이들아 센터.
아, 여기 안 돼.
일장이 형!
와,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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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정신 못 차려.
와, 나이스.
이러고 센터, 이러고 센터. 템 잡아, 템 잡아.
어, 오자, 오자.
아, 이제 토스 이제 유닛 안 나오는데, 이제? 아, 이러면서 뭐 업글 끝났네, 토스.
아, 나이스! 아니, 인구수 이십 많아요. 저, 아, 삼십 많아요, 이제.
이십 많아? 삼십 많아?
어, 이제 업글도 끝나가지고, 업글도 좋아.
이십오만.
내지만 안 밀리면 돼. 이 센터 나가서 내지만 안 밀리면 돼, 진짜로.
어, 네, 네 시, 네 시 이제 밀려온다.
아니, 내시를 버리고 센터를 밀든가.
내시 버리고 센터 깨도 돼, 형.
둘 중 하나 해. 응. 히드라 다
아이고.
어, 뭘 해도 돼, 이거 진짜.
나와봐. 이거 많잖아.
토스가 자리만 안 잡히면 돼.
템 세 방 있다, 세 방.
그냥 뒷방으로 센터, 일장이 형 약간 센, 다시 쳐들어가는 편인데.
아, 토스 인구수 많이 안 돼.
아이고, 한 방. 두 방.
아,
이제 한, 한 방 남았다.
아니, 템이 많긴 하네, 상대.
괜찮아, 괜찮아. 템이 없어.
아, 센터를 먹자.
어, 센, 일장이 형 쳐들어가는 스타일이지.
그게 편해, 마음이.
한 방 남았다, 한 방 남았다.
센터 위를 먹어야 돼, 형. 근데 이거 그래야 마음이 편해. 어, 지금 올라가자. 아니, 왼쪽으로.
어, 어, 스톱, 스톱, 스톱.
아, 좌우로 올라가봐. 잠깐만.
아이고.
아, 내 템 세 개가 여기 있는데?
어, 이제 템 없긴 한데. 아, 또, 또 나왔어.
템 세 개가 여기 있는데?
아.
아, 잘 피하겠지. 조들한데. 조들한데. 조들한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나쁘지 않다.
그래.
괜찮아!
끝났어.
한 방 남았어, 한 방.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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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겼어. 끝났어. 이겼어.
와, 일장이 형.
이겼어.
아,
아, 이거 별내기동 치우는 거 존나 빡세네. 어?
그니깐요, 진짜.
어, 냄새나 죽을 뻔했다, 현재야. 어?
아, 레전드긴 했어요.
그래.
아, 다크 있는데, 오버 좀.
괜찮아, 이제 끝났어요. 토스 조합 깨지는 순간. 이젠 토스가 유닛이 안 나와.
그래, 그래.
이젠 진짜 이긴 것 같아.
돌아왔구나, 일장신이.
드라가, 드라가 너무 적어.
어, 돌아왔는데?
아, 나이스. 휴.
돌아와서이.
오, 숨 잘 피했고.
나이스.
오, 러커도 안 맞았네.
럴커도 왔다. 안전빵.
그래, 장윤철
그래, 장윤철은
와, 나이스.
적으로 잡아야 돼.
적으로 잡아야 돼요, 적으로, 장윤철은.
그래, 저그가 아닌데.
와, 나이스.
그래. 적으로 잡아야 돼, 장윤철은. 토스는 적으로 잡아야 돼, 원래. 이게 상성이지.
힘들었다.
나이스!
유,
어땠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일장이야.
일장님 나이스.
나이스.